내일 자신 있습니까?
아리가또!
형님이 쏘신답니다. 예. 아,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 공항 도착했으니까 빨리 이제 출국 심사하고 라운지로 갈 거예요. 아, 배고파. 지금 시간이 6시 45분인데 빨리 들어가서 홍콩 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이 만났습니다.
Come on 홍콩.
홍콩. 이따가 홍콩에서 만납시다.
알겠습니다.
Let's go! <laughs> 홍콩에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팀 만남.
차오 차오.
차오 차오.
차오.
니아오.
딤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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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 모였습니다. 지하철 타고. 그러면은 우리 체크인 빨리 해서 수영하고 지금 홍콩역에 내려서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219.
근데 너 중국어 잘한다.
저 2층 맞나? 저 제2외국어 중국어예요.
진짜?
진짜?
진짜요?
아, 근데 까먹었어.
이거 사야 되지? 잘해 나래?
잘해놨네. 잘날 잘날.
잘래. 자, 알겠습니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여기 중국인인데요? 아, 谢谢.
그 여자 여권.
아,
아, 이거 완전.
야, 제니 쿠키를 다 털어왔네. <laughs> 아, 저기야, 저기. 선생님 왜 이렇게 늦게 왔어? <laughs> 아무튼 평생이까지 합류해서 우리 완전체가 됐습니다.
Hey, progress is being made. Last year they still Last year they were still using octopus.
9층 가는.
This year
거기에 뭐 있어요?
네, 닦으실래?
자, 형 보지 마요. 보지 말고.
나 근데 잘 난 헌혈도 주사바늘 꽂는 거야.
봐도 돼요?
아, 여기 하는 거야? 여기 안 닦았어.
아, 완전 체했네. 헐.
아, 그래? 시커매.
완전 시커먼 피가 나네. 그냥 애초에 한 번에 다다닥 뚫어놓고.
부었어.
와, 이거 봐. 이거 봐. 엄청 까맣죠.
컨텐츠 하나 뽑았다.
나 쓰러져야 되는데.
그건 안 돼.
발 안 따실래요?
발은 엄지발가락만?
엄지발가락만 닦아요.
입어야겠다. 형 왜 엄지발가락만 한다면서 왜 다 닦아?
그러게 무섭게. 아직 열 발가락을 다 닦고 있어.
아, 엄지발가락만 한다며.
잠깐만. <laughs>
곧 나아질 거예요.
나아지겠지?
좀 나아질 거예요.
다진 돼지고기 올리는
우리 9명이니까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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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셋셋셋 테이블
가져갔어. 간장 이거 말고 이거 조금. 근데 왜 뜨거? 그래 그래. 뜯기 귀찮으니까.
잘 먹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요. 어땠어요?
딤섬. 네, 딩딩. 아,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딩 있네. 딩딩.
딤 딩 딤. 페리 타러 갑니다. 둘째 날이 왔습니다. 둘째 날 왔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병원을 좀 가보려고 합니다. 병원 가면 한 20만 원 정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수액도 안 맞춰주고 해서 뭐 타미플루 같은 거, 독감인 거 같아가지고 타미플루 같은 거 좀 처방받고, 해외 와서 병원은 또 처음 가보네. 다행히 여행자 보험을 들어놔서 다행이긴 한데 일단 성훈이랑 병원을 한번 갔다가 오겠습니다.
저 나중에 러닝하고
저게 우리가 탈 요트입니다. 자, 요트 투어 출발합니다. 뿡뿡.
와, 홍콩 하면 야경이지. 저희 그 SCB 그룹 사람들이랑 standing 파티 하고 이제 숙소 가고 있습니다.
예.
얍. 이거 선물 받았어요. 스포츠 타올이랑 캔디.
오 캔디.
뭐 캔디. 맞아.
그래서
아, 근데 우리 수영팀이 하도 잘한다 잘한다 이러고 부담돼가지고 내일 자신 있습니까?
그 다음에 ありがと
<laughs>
すみません.
내일 자신 있습니까?
Be careful.
아니 근데 진짜 나는 뭐였죠 언니?
응.
브리즌? 아, bronze.
아, 브론즈.
Sorry, bronze.
브론즈.
아, sorry. 아, sorry, bronze no.
아, 편집 편집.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only gold or silver. 오케이?
그렇지. 야, 금 아니면 은.
아,
금 아니면 은.
아, 근데 실버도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해.
No, no silver, yes gold, yes gold.
요새 금값이 그렇게 올랐는데.
야, 야, 금메달 따자, 금메달.
아, 이왕 한 거 금 가자.
아, 금메달 따자.
아, 내일 두 팀만 이기면 돼.
아, 각자 금메달 하나씩은 챙기기.
싱가포르랑 홍콩만.
팀이래.
일섭 씨는 내가 보니까 못, 미안한데 못할 것 같아.
아까 우리가 물잡기 하는 거 한번 봤거든요.
한번 자세 보여달라, 지상 자세 보여달라 했거든요?
최악이다, 나 최악. 물 하나도 안 잡더라.
물 잡기 그냥, 이거 팔, 이거 알죠? 팔 피고, 팔 돌리기 하고.
그래, 우리가 뭐라 하는지 알아요?
왜?
가다가 쉬고 싶으면은 저기 레인 잡아도 된다 했어.
접영 턴할 때 한 손 터치하라고 했어. 규정 바뀌어가지고.
그리고 잠영도 45m 정도 하라 했어.
어, 귀여웠다.
뽀이 말.
오, wow.
와.
Hello. 이게 할로윈이니까 사람들이 남녀노소 다 분장을 한다. 뭔가 문화가 되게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처럼 너무 막 이렇게 심하게 하진 않고.
클레오파트라 뭐야? 얼굴이 너무 아 진짜 너무 많이 나와.
카카오톡을 따던데?
다리 아프네요.
아, 오늘 고생했다.
고생하셨어요.
재밌었어.
컨디션도 안 좋은데.
드디어 결전의 날, 대회 당일입니다. 아침 7시에 일어나서 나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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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아침 먹고 대회장으로 갑니다.
홍콩 와서 죽이다니. <laughs> 닭고기죽.
뼈 있어.
뼈 있어?
뼈 있어.
뼈 발라주세요.
뼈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뼈 있어.
자, 저희 수영 대회 장소인 켈레스쿨에 도착했습니다.
Oh my god. 여기도 선수 다니신가 보다.
긴장해. 떨려. 어때?
죽을 것 같아요. 점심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정신. 대회 장소에 도착해서 포토월에서 사진 찍고. Excuse me. 아, 여기 선수구나.
Sorry.
Excuse me. How to go to swimming pool?
Swimming pool, use the changing room, go inside. But the time should be 8:45. Yeah, yeah, 8:45 open.
8:45 open.
You can use the
지금 몇 시야?
39분. We change the clothes in there.
changing room for, yeah, inside.
Okay. Inside and 45분에 열리니까 지금 옷 갈아입으면 될 것 같아.
Over there. 45분에 연대. 옷 갈아입고 화장실 갈 사람 가고. 이따 만나. 45분에 나와. 화장실 안에 샤워실이 있어.
아, 그래요? 아, 그러네.
수영장 냄새 난다. 맞아. 지금 디즈니랜드에 왔습니다. 경기 끝나고 디즈니랜드에 왔는데, 일단 디즈니랜드에서는 촬영이나 이런 게 안 되기 때문에, 그지?
네.
디즈니에서는 촬영이나 이런 유튜브 못 올리니까 일단 개인 소장은 되니까 일단은 우리 디즈니랜드는 빼고 skip하고 다시 이따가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개인 소장은 되죠? 아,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는 거예요.
아노.
알죠? 하나 둘 셋! 벌써 밤이 됐어요. 디즈니 안녕. 갑니다. 우리 이제 오늘 한국 가는 친구들이 있어서 마지막 짐을 싸고 저는 더 이따 갑니다. 서군이랑.
안녕히 가세요.
그래서 오늘 오후 2시 비행기라서 브런치만 좀 먹고 가려고 하고 있고, 다들 짐 싸서 나왔어요. 저랑 서군이는 대충 현지인처럼 나왔습니다.
공항으로 가시는 걸로 해.
어?
바로 공항으로.
아, 공항 가서 먹는다고요? 불안해서?
그래. 그 마음 편하게 드시는 게 맞아.
그래요? 캐리어. 가이드 같아. <laughs> 그러네, 가이드 같다. 나가시면 됩니다.
그렇지, 많이 많이 벗으면 많이 벗.
Let's go.
보나레띠 오늘 이번 홍콩은 어땠습니까?
이번 홍콩 두 번째 오는 홍콩인데요.
네.
디즈니랜드에서 키링 하나 더 못 사서 아쉬워요.
더 못 사서? 뭐 사고 싶은 게 더 있었어?
네. 네, 사다 주실 거예요?
디즈니랜드를 갈 일이 없는데?
가주세요.
시간이 많지 않은데?
오, 이거 있다. 여기. 제가 모셔올게요.
Ice tea?
아, 밀크티?
Yes.
아, 왜냐면은
커피가 낫죠? 형님이 쏘신답니다. 예. Oh yeah. 저 진호.
밀크티 9
Yes, how many? I see, how many?
9 9
9.
시그니처
252.
252?
252.
Okay, 9. 50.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아, 좋습니다. 네. 자, 이거 토스트, 아니 토스트, 이거 밀크티 형님이 사주셨어요. 아, 박수. 아, 이거 밀크티 버블은 없다. No bubble.
아, 그쵸.
어,
밖에 건물은
電子數碼定超市用品都有，跨店會買滿。
再见。再见。
조심히 가. 再见. 아, 맞다. 저도 해외에서 봬요.
안녕. 형사 조심히 가고. 잘가, 고생했어. 사람들을 다 보내고 숙소에서 잠시 있다가 완탕면을 먹으러 갑니다. 맛이 어때? 완탕, 완두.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홍콩 나라 자체가 서울의 1.8배인데 대부분 산간 지역이라서 25%만 평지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홍콩도 산에다가, 요즘은 아니에요.
맞아요.
옛날부터 산에다가도 아파트를 짓더라고요.
그리고 막 기차 타고 오다 보면 진짜 산 정상에다가 아파트를 에어컨도 지어놓고
산에서도 살고. 따다다다다다다.
막 누가 쫓아오는 것 같은
트램이다. 그치?
트램도 한번 타보고.
트램도 다니고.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잠깐 쉬었다 가자. 여기가 진짜 유명한 데라는데. 그래요? 삼식? 삼식?
Move that body.
삼식이라는 식당인데 여기.